네, 안녕하세요. 로열로더 투자전략가 로로쌤입니다. 자, 이천이십 년 삼월 이십일 금요일 퇴근길 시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원래 퇴근길 시황은 월요일부터, 어, 월요일부터 목요일까지죠. <laughs> 이렇게 이루어지는데 최근에 금요일이나 주말에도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이제 워낙 비상사태다 보니까, 어, 좀 도움되시면 좋겠다 싶어서 올려드리는 거니까 여러분들이, 어, 이렇게 기습적으로 올라오는, 뭐 혹은 낮에 올라오거나 아침에 올라오는 시황들도 있고 뭐 종목들도 있고 하니, 어, 여러분들이 알람 설정을 꼭 하셔야겠죠. 자, 그리고 시작 전에 공지 간단히 해드리면 이거 굉장히 긴급한 거라서 그런데, 어, 어제 이렇게 저희 로로쌤 티비를 사칭하고 도용하는 사건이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어, 진행 사건 알려드리면 오늘 이제 강남경찰서에, 어, 고소 접수를 했습니다. 그래서 뭐 증거 수집이 필요하다라고 해서, 어, 긴급 공지사항 올려드렸고요. 이 사칭범을 통해서 피해보신 분들은 요 아래쪽 아이디로 연락 주시면 됩니다. 뭐 MMDST 요쪽을 카카오톡 아이디로 연락 주시면 되고요. 저희는 단일 아이디와, 어, 대표번호로 업무를 진행합니다. 저희 영업직원 없는 거 아시죠? 영업직원이, 어, 말도 안 되는 내용으로 <laughs> 그 뭐 영업을 하고 하는 이런 사건은 없습니다. 먼저 연락을 드리지도 않습니다. 저희는 아까 참고하시면 돼요. 신청하신 분들에 한해서만 연락을 드립니다. 그리고, 어, 저희가 만약에 상담을 다른 직원분이나 뭐 실장님이 하시더라도 저희가 이제 유선상으로 제가 뭐 인사 정도는 드리죠. 그래서 육성으로 확인하실 수 있으니, 어, 앞으로도 이렇게 진행할 겁니다. 그래서, 어, 이런 부분이, 어, 뭐 진행되지 않는다, 저, 저라는 사람을 <laughs> 확인을 못한다라고 하면은 아, 이건 사칭이고 사기구나 라고 생각하시고 각별히 조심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 요런 아이디들 있죠. 이렇게 카카오톡 보면은 이렇게 돼 있는 계정들을, 요 계정들 다 사기 계정입니다. 도용한 계정들이고, 어, 저희 상담, 상담해드리는 계정 사진은 요게 아닙니다. 유튜브 사진 안 씁니다. 그러니까 요것도 팁으로 <laughs> 알고 계시면 돼요. 다른 사진, 무슨 사진인지 알려드리면은 그것 또한 이제 도용을 할까봐, 어, 말씀드리는데 이 사진 안 씁니다. 유튜브 사진, 다른 사진입니다. 저희. 그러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피해, 에, 없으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이 내용만 봐도 제가 아닌 거 알지 않을까요? <laughs> 제가 뭐 펀드 매니저한테서 그 뭐 종목을 받아서 한다거나 뭐 이런 말도 안 되고 내부 정보를 가지고 한다거나 시세 차익을 노리고 행해진 주가 조작이다. 저랑 전혀 안 맞는 말이죠. 어, 제가 뭐 주가 조작이나 이런 불법적인 일을 할 사람은 아니죠. 제 영상을 일주일만 보셔도 아, 이 사람은 그런 성향의 사람이 아니구나라는 걸 아실 겁니다.
어, 이렇게 해서 좀 개인 투자자분들의 급한 마음 이용해서 이런 어, 사기적인 멘트가 나온다 그러면은 아, 이거는 도용이고 사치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런 칼럼들만 읽어보셔도 제가 어, 얼만큼 이제 원칙과 <laughs> 기준을 생각하는 사람인지는 쉽게 아실 수 있겠죠. 그래서 참고하시면 되고, 어, 삼 기 같은 경우는 뭐 주말이나 해서 올라올 테니까 공지 올라오면은 어, 저희 쪽에 문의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본론으로 넘어가서, 자, 한국 증시 오늘 급등 보이면서 어, 매수 사이드카까지 들어갔습니다. 진짜 거의 뭐, 뭐 아니면 도네요. 최근에 <laughs> 서킷 브레이커나 뭐 아니면 매도 사이드카, 어, 워낙 급락으로 해서 걸렸었는데 이번에는 급등으로 인해서 사이드카가 걸렸습니다. 참 대단한 시장인 것 같아요. 자, 어제 말씀드렸죠. 한미 통화스왑까지 나오면은 이러면은 나올 건 다 나온 거다 라고 말씀드렸어요. 추경이든 뭐 정책이든 추가적으로 나올 수는 있어요. 추가적인 경기부양책이든 뭐 나올 수는 있습니다. 근데 기본적으로 나올 건 지금 다 나왔어요. 미국도 그렇고 우리나라도 그렇고 나올 수 있는 건 다 나왔어요. 추가적으로 어떤 정책이 나오냐 플러스 알파인 거지 최소한의 나와야 되는 것들은 다 나왔어요. 그 이상 것이 나왔다고 생각해요. 최소한이 아니라 그 이상의 것들이 지금 나온 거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나올 게 어제 말씀드리기를 나올 건 다 나왔는데 이제 반등하는 것만 기다리면 된다. 네, 공포 심리가 좀 잦아드는 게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렸죠. 근데 이 부분에 대해서 미국 트럼프 대통령이 오일 전쟁에 개입을 검토하고 있다라는 발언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유가가 좀 긍정적인 모습을 보였는데 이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우지수 같은 경우 이제 전일이죠. 이제 뭐 미국, 미국 시장으로는 이제 수요일이고 우리나라는 목요일 새벽인데, 미국이 최근에 급락하는 구간에서 보면은 대부분 보시면은 이렇게 급락할 때 저점이죠. 종가가 저점으로 마감을 한단 말이에요. 한번 반등 나와도 그 다음날 보면은 저, 거의 저점 부근, 또 급락한 다음에 또 저점 부근, 반등 한번 나오는데 또 다시 저점 부근, 이렇게 종가, 어, 마감하는 가격이 저점일 때가 대부분이었단 말이에요. 우리나라도 그렇죠. 그래서 아, 투심이 이렇게 안 좋고 좀 어렵게 흘러가는구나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음, 지금 흐름이 조금 바뀌었죠. 여기 보시면은 어, 수요일, 금요일, 아, 수요일장, 어, 미국 시간으로 수요일장 보면은 아래 꼬리를 이렇게 달았다. 좀 의미가 있다라고 말씀드려, 좀 방향이 좀 바뀔 가능성이 있지 않겠느냐라는 말씀을 어제 드렸었는데, 오늘 새벽에 마감한 미증시도 이 부분에서 이만 포인트 아래쪽에서는 이제 좀 하방 경직을 만들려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현재 노력은 하고 있어요. 그래서 분위기가 좀 바뀔 수 있지 않겠느냐라고 말씀드렸었는데, 어, 뭐 이 부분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그동안 정책 같은 경우는 트럼프가 좀 의도적이라고 저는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죠. 위기, 위기성 발언을 하고 다음날 해결할 수 있는 이런 경기 부양책이나 이런 방안책을 내놨죠. 이게 하루 만에 바뀌진 않았을 거예요. 그래서 전날 준비를 다 해놓고 위기감 있는 기자회견을 하고 책, 어, 해결을 하고 요걸 반복하고 있지 않은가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실제로도 이게 계속 나오고 있죠. 위기감 조성 해결, 위기감 조성 해결. 뭐 대표적으로 국가비상사태를 시장에서 원했었는데 국가비상사태를 선포하고 이제 좀 재정 뭐 지원을 좀 끌어다 쓰기를 원했는데, 음, 그게 하루 늦어졌죠. 하루 전날에는 뭐, 뭐 딱히 뭐 방법이 없는 것처럼 어, 불안감을 조성하더니, 그리고 이제 여행 금지라던가 이런 안 좋은 이슈들을 많이 얘기하더니 바로 하루 뒤에 국가 비상사태 선포하고 이때 오백억 달러 지원, 그리고 오백, 오백만 개 검사 키트, 그리고 대출 이자, 어, 그리고 이제 비축유 구매, 이건 유가 때문이죠. 비축유 구매. 어, 이러면서 또 뭐 유가 이렇게 급락했을 때 우리는, 나는 뭐 저유가를 뭐 선호한다 이딴 소리나 하고 앉아있죠. 미국 셰일 업계가 지금 흔들리고 있는데, 그래서 이런 부분이 좀 문제가 됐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여기에 플러스 알파로 연준에서 금리 인하를 강력하게 단행을 했죠. 그래서 영 점 오 퍼센트 포인트 인하, 그 다음에 일 퍼센트 포인트 인하. 그래서 한 번에, 뭐 한 번에 아니죠. 한 달 안에, 일 개월 안에, 한 이 주 안에 일 점 오 퍼센트 포인트를 내리면서 제로 금리가 됐습니다. 영에서 영 점 이오 퍼센트로 미국도 이제 제로 금리가 됐어요. 일본, 뭐 유럽에 이어서 미국까지. 그러면서 이제 뭐 시장에서 의심하는 것들을 이제 좀 해소하기 시작했죠. 그러면서 이제 칠천억 달러 규모의 양적 완화 프로그램도 가동을 하고, 그리고 제롬 파월 의장 같은 경우는 기자회견 열어서 마이너스 금리는 안, 안 간다. 어, 금리를 마이너스로는 안 가겠다. 어, 이렇게 얘기를 하고, 추가적인 양적 완화는 아직 모르겠다. 우리는 더 이상 할 게 없다라는 식으로 말을 했는데, 더 이상 할 게 없다라는 것도 이제 악재라고 말씀드렸죠. 이때 시장에서 원한 것은, 원하는 게 참 많아요, 시장이. 예, 원한 것은 씨피, 그러니까 기업 어음도 매입하는 것을 바라고, 아니면 회사채든 뭐 이런 쪽을 원했는데, 기업의 유동성을 공급하고 좀 안정화를 꾀할 수 있는 방법, 어, 이걸 원했는데, 이걸 어, 이런 공들은 이제 트럼프한테 넘긴 거죠. 그래서 트럼프랑 대화하면서 어, 제롬 파월이 이제 할 수 있는 걸 다 하고 이제 공을 트럼프한테 넘겨서 트럼프가 해결해주는 모양. 그래서 제가 계속 이거를 의심하는 거예요. 그리고 합리적 의심이고 실제로도 그렇게 되고 있죠. 그래서 트럼프한테 계속 넘기고 있죠. 그러니까 트럼프 대통령은 또 기자회견에서 이런 소리를 합니다. 십오 일 동안 열 명 이상 모임 피해라. 그리고 특정 지역을 어, 뭐 핫스팟 뭐 이런 곳을 봉쇄할 수 있다. 그, 그리고 지금 뭐 뉴욕을 비롯해서 뭐 전국을 봉쇄할 수 있다, 오십 개 주를 봉쇄할 수 있다는 봉쇄령 얘기가 나왔죠. 그리고 미국은 경기 침체로 갈 수 있다, 어, 가고 있을 수 있다, 뭐 이렇게 뭐 발언을 했죠. <laughs> 그리고 뭐 아마도 maybe를 써가지고 이렇게 발언을 했고, 음, 지금 코로나 같은 경우는 팔, 구월, 아니 칠, 팔월, 칠, 팔월, 그리고 그 이후, 이후까지도 지속될 수 있다. 어, 뭐 거의 비관론자적인 이런 얘기를 하고 있죠. 그리고 주식시장 같은 경우는 스스로 이제 살아날 수 있다. 그래서 뭐 이런, 어, 시장에 친화적이지 않은, 어, 약간 비관적일 수도 있는 이런 발언을 하죠. 그리고 나서 다음날 뭐예요? 또 씨피 매입이랑 뭐 계속 나오죠. 어, 그러니까, 어, 말은 이렇게 해놓고 나서 할 건 다 했어요. 지금 보면은 이씨비도 지금 어제 천삼십오조 채권 매입 프로그램 가, 가동한다라고 말씀드리고 경기부양책 강력하게 드라이브 걸고 있잖아요. 거기에다가 오늘 좋았던 것은 우리나라에는 정말 긍정적이었던 게 이제 육백억, 그 미국 금융위기 이후에 이렇게 나오면서 그 당시에 음, 한 삼백억 정도 이렇게 나왔었는데 그거보다 두 배 정도 되죠. 그러니까 통화스왑 같은 경우도 우리나라 달러 유동성의 안정화를 가져다 줄 수 있죠. 이 부분 때문에 과거에 좀 문제가 된 적이 많았기 때문에 선제 조치기 하는 건 굉장히 좋은 상황입니다. 거기다 우리는 이제 그 일본이랑 이제 소녀상 <laughs> 이제 문제랑 하면서 이제 통화스왑이 끊겼죠, 일본이랑. 그러다 보니 미국이랑 달러 스왑 요 좀 대규모로 체결하는 게 중요했는데, 아, 이거는 뭐 잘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를 비롯해서 덴마크, 노르웨이, 스웨덴, 그리고 호주, 뉴질랜드, 브라질, 멕시코 중앙은행이랑 해서 잘, 어, 스왑이 됐고, 뭐 싱가포르 통화청이랑도 스왑 계약을 체결했다라고 하죠. 그러니까 이 부분들이 다 한 번에 몰린 거예요. 그래서 나올 만한 정책은 다 나왔습니다라고 했죠. 통화스왑까지 딱 나온 다음에 제일 불안했던 부분 중 하나를 좀 해소한 거기 때문에. 그리고 그러면 남은 건 이제 유가 부분인데, 음, 최근에 뭐 엄청 불안했죠. 유가 같은 경우는 이제 사우디랑 러시아랑 지금 막 감산 조치를 취하다가, 이 보시면은 최근에 급락하기 전에, 요 유가 전쟁 나오기 전에 보시면은, 어, 주봉으로 보여드릴까요? 저 앞에 보시면은, 어, 이게 칠십 달러를 못 넘어가요, 보면은. 자, 요거 기존에 말씀, 이천십육 년에 이미 말씀드렸죠. 이천십육 년 일월에 분석해드린 게, 에, 요 다 이렇게 그어드리면서 사십 달러, 사십사 달러, 그리고 오십 달러, 오십사 달러, 육십 달러, 그리고 칠십 달러는 못 넘어간다. 단계적으로 이렇게 구간별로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그대로 이어졌죠. 네, 칠십 달러 못 넘어간 이후로 여기 넘어가게 되면은 이거 이십육 달러 찍었을 때 말씀드린 겁니다. 이천십육 년 일월에.
그래서, 어, 칠십 달러 위쪽으로 가게 되면은 미국에서, 어, 셰일 쪽으로 해서 이거를 가격을 방어해서 못 넘어가게 할 거다. 얘가 증산을 해서. 그렇기 때문에 칠십 달러는 넘어가기 어렵고, 음, 그리고 이 산유국들 같은 경우는 적어도 오십 달러 위에는 진짜 최소 마지노선으로 제가 볼 때 사십사 달러 위에 있으면 숨은 쉬는데 그래도 오십 달러 위에 있어야지 그래도 불안, 불안하지는 않은 정도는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래서 이 위쪽을 계속 유지해주고 있었어요. 오십 달러 위 정도 유지해주고 육십 달러에서 칠십 달러 사이 가면은 계속 뭔가 셰일유 증산해서 누르고, 그러다 보니 유가를 이제 산유국들은 팔십 달러 이상으로 유지를 하고 싶은 거예요. 백 달러 넘어가면 좋겠지만, 어, 뭐 경기가 워낙 침체 구간이고 미중 무역 전쟁도 있고 하다 보니 이 구간이 이제 더 올라가기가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팔십 달러만 해도 그래도 만족할 정도는, 최소한의 만족할 정도는 된단 말이에요. 근데, 어, 이 상황에서 미중 무역 전쟁 하는 것도 기분이 나쁜데, 사우디랑 사우디를 중심으로 한 오펙 산유국들, 그리고 이제 러시아 중심으로 한 비오펙 쪽에서 이제 생산량을 줄여가지고, 음, 감산 조치를 취하면서 이 유가를 이제 유지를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현재 지금 감산 진행 중이고 미중 무역 전쟁이 길어졌죠. 생각보다. 작년 뭐 초에서 봄 정도는 해결될 줄 알았는데 실제로 사월에 합의문 쓰다가 중국이 이제 파토 낸 거고요. 그래서 연말에 합의문이 된 건데, 음, 그 사이에 이 산유국들은 이제 감산 조치를 취하고 있었어요. 이런 상황에서 추가적으로 이번에 코로나 때문에 어, 백오십만 배럴을 감산합시다. 사우디에서 백만, 어, 오펙에서 백만 배럴 감산할 테니 러시아를 비롯한 비오펙에서 오십만 배럴 감산을 하, 하면 이러면 조금 안정되지 않겠느냐라는 게 이 구간에서 오십 달, 오십 달러 부근에서의 얘기예요. 그래서 적어도 이렇게 좀 끌어올리자 라고 했는데 러시아에서 거절을 한 거죠. 왜 우리만 감산하냐. 지금 상황을 봐라. 얘가 유가가 못 올라가는 게 미국 때문 아니냐. 미중 무역 전쟁도 미국이 일으킨 거고 우리가 감산을 해도 이게 못 올라가는 게 미국은 증산을 하지 않느냐. 그래서 현재 세계 최고의 석유 <laughs> 생산국 일 위는 사우디도 아니고 러시아도 아니고 미국이 일 위 아니냐. 그럼 얘네는 증산을 하는데 왜 우리끼리만 감산을 하느냐. 싫다 이거죠. 러시아가 이제 미국이 꼴보기 싫어진 거예요. 그래서 사우디도 아 나도 모르겠다. 그러면은 우리 지금, 지금 감산 조치 취해서 구백칠십만 배럴 지금 생산하고 있는데 이거 천만 배럴로 늘리겠다라고 하다가 천이백만 원대로 얘기했다. 천삼백만까지 늘리겠다. 이런 얘기를 계속 한 거죠. 러시아도 아유 니네가 천만까지는 우리도 늘릴래, 증산할래 라고 얘기를 하다 보니, 어, 서로 이제 원유 쪽으로 전쟁이 일어난 겁니다.
그래서 요렇게 해서 지금 서로 이제 신경전을 벌이고 있는 가운데, 그래서 제가 이거는 둘이서 합의 보기보다는 미국에서 개입을 해야 될 것 같다. 트럼프가 들어가던, 어, 대체자가 들어가던, 어, 실무자가 들어가던 미국에서 개입을 해야 된다. 이거 아무래도 트럼프가 가는 게 뭐 정상이겠죠. 어, 요렇게 해서 계속 말씀을 드렸었는데, 여기서 이제 트럼프가 이제 적극적으로 오일 전쟁에 개입할까 싶다라고 검토하고 있다라고 해요. 어, 그래서 음, 이 부분에 대해서 음, 처음에는 어, 이런 낮은 유가 뭐 <laughs> 나는 기쁘다, 난 좋아한다 이딴 소리 하다가 어, 백악관에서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죠. 트럼프가 국제유가가 수십 년 만에 가장 낮은 수준이다. 왜냐면 기존에도 제가 말씀드렸지 이천십육 년에 이십육 달러였단 말이에요. 그거 깨고 바로 깨고 내려갔죠. 어, 이십 달러 뭐까지 갔었으니까. 그래서 아, 이건 너무 낮은 수준이다. 응? 가장 낮은 수준이고 러시, 이거 러시아에도 좋지 않고 사우디에는 너무 나쁘다. 우리는 타협점을 찾고 있다. 적절한 시기에 개입할 것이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트럼프가 개입이라는 단어를 썼어요. 그러니까 개입을 검토하고 있다. 그러니까 어, 유가 시장이 조금 불안했었는데 이 부분이 해소될 가능성을 엿본 거예요. 어, 개입한다고 해서 무조건 백 퍼센트 해결된다는 아닐지언정 어, 트럼프도 이제 어느 정도는 음, 미국도 이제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동참을 하겠다라는 의견을 밝혔기 때문에 가능성을 좀 높인 겁니다. 이 부분 해결될 부분에 대해서. 그러다 보니 시장이 좀 더 안정을 찾게 된 거죠. 그래서 최근에 안전자산이고 뭐 다 뭐 내다 팔기 시작했죠. 주식 이렇게 급락을 하고, 원래 이렇게 그 좀 위기감이 있다 싶으면 안전자산 선호 심리가 커지면은 금값이 올라야 되는데, 금값, 그래서 제가 이거 말씀드렸죠. 이거 천육백오십 원 위쪽에 있으면 안 된다. 아, 천육백오십 달러요. <laughs> 죄송합니다. 천, 이 온스당 천육백오십 달러 위에 있으면 안 된다라고 계속 말씀을 드렸고, 어, 뭐, 요, 요 구간에 뭐, 좀 이 아래쪽으로 내려와서 안정화를 좀 찾아야 된다라고 했는데, 오히려 급락이 나와버렸죠. 금값 같은 경우도. 그러니까 안전자산까지도 내다 팔고 그냥 다들 현금 선호 심리가 생긴 거예요. 그냥 공포감에 의해서. 어, 공포감에 의해서 현금 선호 심리가 생겼다. 그래서 요 정도 알고 계시면 되고, 근데 이 부분을 이제 해소할 수 있는 어, 이슈들이 계속 나온 거죠. 경기부양책 계속 나오고, 이번에 유가 안정화 가능성 요 부분까지 나오면서 우리나라 증시가 올해, 오늘은 이제 양대 시장 다 뭐 매수 사이드카가 걸렸죠. 그래서 오늘은 반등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좀 기다리고 있었는데 요걸로는 좀 부족해요. 월요일이든 화요일이든 해서 어, 이 천육백 이상 요 구간까지는 와줘야 되고, 뭐, 못해도 천육백 이상까지 와줘야 되고, 웬만하면은 천육백오십에서 천칠백 요 구간을 좀 건드려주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반등 나올 때도 뭐 신나게 뭐 강력하게 반등이 나오죠. 지금 보면은 뭐 백 포인트나 올랐죠, 하루 만에. 그래서 어, 빠질 때도 하락할 때도 급락이 나오고 상승할 때도 급등이 나오고 무슨 개별주처럼 움직이고 있어요, 지수가. 어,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미국도 마찬가지고요. 엄청난 어, 폭포가 펼쳐지고 있죠. 그래서 아, 이 부분에 대해서 조금씩 해소해 나가기 시작하는데, 전일 말씀드렸듯이 해줄 건 다 해줬고 이제 시간 싸움이다. 오늘 수급도 보면은 어, 최근 수급 동향은 파, 외국인 파생 수급이 좋았다라고 계속 말씀드렸는데 뭐 역시나입니다. 코스피 같은 경우 외국인들이 이제 어, 매도하는 금액이 조금씩 줄어들고는 있죠. 약간의 안정하는 이제 뭐 조단위에 가까운 금액을 계속 팔지는 않죠. 그래서 조금씩은 줄어들고 있는데 아직까지는 매도가 나오는 거고, 그리고 매도 나오는 게 자연스러운 현상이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리고 아쉬운 게 이제 연기금의 좀 적극적인 방어 말씀드렸는데 어제 오후장 그리고 오늘 어, 뭐 오늘은 좀 약하긴 하지만 매수가 좀씩 들어오고는 있다라는 거 참고하시고, 코스닥은 수급이 뭐 좀 돌아오지 않았나 싶을 정도로 외국인 쪽에서 적극적으로 매-, 어, 저점에서 매수를 해가고 있고 기관에서도 동참하고 있다라는 거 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대신 어, 오늘은 수급 쪽에 에러가 하나 있습니다. 외국인들이 선물을 구천 계약 정도 정리를 했습니다. 최근에 어, 뭐 한 삼만 계약 이상 이렇게 매수를 하면서 좀 긍정적인 모습을 보였었는데 그 중에 일부를 오늘 급등 나오면서 일부는 청산을 했다. 뭐 신규 매수 포지션 단, 단기 포지션에 들어간 것들이 일부가 청산이 됐죠. 그리고 콜옵션 같은 경우는 어, 그동안 금액이 크지 않았기 때문에 뭐 어느 정도 있어도 좀 너무 큰 의미를 부여하지 않아도 된다라고 말씀드렸는데, 풋옵션에 대해서는 제가 계속 말씀드렸죠. 이 풋옵션 매도가 나오는 것은 어, 추가적으로 하락이 나오게 되면 엄청난 손실을 가져다 주기 때문에 이 매도가 나올 때는 이 구간에 대해서는 다시 한번 바운딩이 나와서 회복을 해줘야 된다. 하락하지 않아야지 수익을 보는 상품이라고 했어요. 근데 계속 급락을 보였잖아요. 급락을 보일 때마다 천문학적인 금액을 물어줘야 되는 입장이 되는 거예요. 뭐 환매를 하던 아니면 결제를 받던 만기일까지 가져가던. 그런데 어, 이 구간을 그래서 유지할 이유는 없다. 외국인들이. 어, 만기 전에 한번 반등이 나오게 돼 있고, 이번 만기는 굉장히 빠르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어, 사월 구일이기 때문에 빠른 만기이기 때문에 뭐 이번 주 후반이든 아니면 다음 주 초든 어, 그래서 반등의 실마리를 마련할 가능성이 있지 않겠느냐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오늘부터 가능성은 만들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어, 확신이었으면 좋겠는데 아직까지 뭐 확신이라고 말씀드리기에는 이제 막 시작이니까 다음 주까지 보면 좀 나올 수는 있겠죠. 어, 충분한 것 같아요. 최소한 천팔백 정도까지는 해줄 가능성이 높고, 좀 잘해주면 천구백에서 천구백오십까지도 가능성은 있는데 요건 좀 지켜보자고요. 일단 여기까지만 천팔백에서 천팔백삼십 요 구간이라도 빠르게 나오면은 여러분들이 그래도 한숨은 돌릴 거라 생각합니다. 최근에 급락에 대해서. 그러니까 참고하시면 되고, 만약에 이번에 반등이 나왔다라고 하면은 주도주 보유하신 분들 중에도 후발주 들고 계신 분들 있죠. 후발주 같은 경우는 좀 정리를 하고 반등 구간에서 정리를 하고 이제 주도주의 중심이 되는 종목들로 교체하시면 되고, 소외주 보유하신 분들은 반응이 별로 없는 종목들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런 종목들 잘 정리해가지고 주도주 섹터와 음, 주도주 그리고 성장주 섹터로 교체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 타이밍 뭐냐고 저희가 이제 이천이십 년 삼 기 타이밍을 조금 늦췄어요. 저희 생각보다, 어, 며칠 정도 늦어졌기 때문에. 그리고 제가 요거 말씀드렸죠. 우리나라가 이제 한국은행에서 임시금통위를 열린, 이게 세 번째로 열린 거다. 세 번째 임시금통위. 이 임시금통위 소집 세 번째인데 첫 번째가 언제였냐? 이천일 년 구월 십구일 영 점 오 퍼센트 포인트 인하를 했고, 이천팔 년 시월 이십칠일에 영 점 칠오를 영 점 칠오 퍼센트 포인트 인하를 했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나서 이제 삼월 십육일 이번 주 어, 초가 되죠. 그래서 영 점 오 퍼센트 포인트를 인하하면서 요렇게 되면은 이 이후에 항상 나온 게, 그래프로 보여드린 게, 자, 보시면은 조금 더 늘려야겠네요. 자, 이천일 년대로 가면은 보시면은 요때죠. 이 이후에 주가 동향을 보시면은 한 일주일 정도는 걸렸죠. 일주일 정도 걸린 다음에 요날입니다. 요거 뾰족하게 올라온 날, 요날, 어, 금통위에서 임시소집을 하고 금리 인하를 한 다음에 항상 늦어요. 우리나라는. 이번에도 굉장히 늦었다라고 말씀드렸죠. 항상 늦장 대응하는데 이게 우리나라가 주도할 수 없는 나라라서 조금 주변국을 살피면서 어, 금리 정책을 펼치기 때문에 그런 것도 있습니다. 무조건 욕만 할 수는 없어요. 그거는 우리나라 상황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그래서 아, 우리나라 항상 신중하다라고 좀 기분 좋게 표현할게요. 신중하기 때문에 상황이 벌어지고 거의 저점 부근에서 이제 임시금통위를 열거나 합니다. 그 이후에는 보시면 알겠지만 대부분 두 배 이상 주가가 상승을 하죠. 저점 대비해서. 이때도 사백육십삼 포인트까지 하락한 다음에 구백 포인트 이상 갑니다. 구백사십삼 포인트까지. 그리고 나서 두 번째는 이천팔 년 금융위기, 미국발 금융위기 있을 때죠. 그래서 어, 지금 이천팔 년, 아, 요때네요. 급락이 이렇게 나온 다음에 우리나라가 이제 어, 천 포인트 이탈해서 뭐 구백 포인트까지 뭐 한번 깨졌었는데 이날입니다. 요거는 아예 저점 형성한 날이죠. 이날 금통이 열린 다음에 이때는 반등이 바로 나왔어요. 빠르게 나온 다음에 그 다음에 이중바닥성 찍고 꾸준하게 이렇게 올라갔죠. 그리고 나서 이때 이후에 삼월에 금리 인하를 이제 멈추고 이제, 이제 금리 동결이 되면서부터 삼월부터 해서 뭐 급등이 나옵니다. 이때 보시면은 그래서 급등이 나오고 뭐 구백 포인트까지 이탈했던 증시가 이천 포인트를 <laughs> 넘어가게 되죠. 이거는. 그래서 뭐 이런 뭐 강력한 증시가 어, 사상 최고치를 돌파하면 강력한 증시가 나오게 되죠. 그래서 뭐 이런 정도 생각하시면은 이번에도 그래서 뭐 하루 만에 바로 반등이 나오지는 않더라도 금통이 열린 다음에 한 일주일에서 열흘 사이 정도 안에는 반등이 나올 수 있다. 공포심리가 그 정도면은 잦아들고 현재 경기부양, 각국의 경기부양책이랑 다 나왔고 통화스왑 하나 남았었는데 통화스왑 해결됐고 유가 부분이 이제 불안하다 했었는데 유가 부분만 해결되면 되겠네요라고 했는데 이 오일전쟁 개입 검토하는 것까지 나오면서 지금 할 수 있는 거는 다 해준 것 같아요, 시장에서. 그래서 그러다 보니 이제 반등이 이제 뭐 만족스럽진 않지만 그렇다고 해서 어 아직까지는 섭섭하지만 오늘 하루만 보면은 그래도 희망을 보는 날은 됐죠. 그래서 지금 스토리가 이렇게 됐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면 돼요. 제가 매일매일 업데이트 해드리면서 스토리를 읽어드리고 있는데 어 정말 중요한 공부가 될 거고 여러분들 어 평생 보면서 이런 정도의 저, 저는 기회라고 봅니다. 이건 뭐 결과가 나와봐야 알겠지만 저는 굉장한 기회라고 봅니다. 제 인생에서 제가 아이엠에프 때는 너무 어렸기 때문에 어, 아이엠에프 때 그리고 그리고 제가 본 건 이제 닷컴 버블이랑 이제 구일일 테러 쪽이죠. 아까 첫 번째 임시금통위 얘기 나왔던 그 전후인데 그때 예, 그리고 음, 구일일이라고 쓸게요. 그 닷컴 버블 구일일 요, 요 사이. 그리고 그 다음이 이제 이천팔 년 금융, 금융 미국발 금융위기 뭐 요때 정도인 것 같아요. 저는 유럽발 금융위기는 그렇게 기회라고 생각하지 않았기 때문에 요 정도인 것 같고, 그 다음에 제가 음, 제 기억 안에 있는 걸로는 이게 네 번째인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저는 네 번째 기회가 될 가능성이 있지 않겠느냐라고 개인적으로 현재 생각하고 있습니다. 물론 미래가 가봐야겠죠. 이게 네 번째 기회가 될지 아니면은 어, 제가 잘못 생각해서 <laughs> 여기서 추가로 무너질지는 봐야겠죠. 근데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하락한 구간은 이천이백 포인트에서 지금 뭐 천오백 포인트를 깨고 내려가는 것 자체는 이제 좀 과도하지 않았느냐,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아니, 여러분들도 뭐 참고하시고, 어, 투자 방향을 설정하는데, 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편안한 주말 되실 수 있도록 어, 미리미리 알려드렸고요. 음, 여러분들 어, 댓글과 어, 좋아요 눌러주시면은 큰 어, 힘이 됩니다. 그리고 알람 설정하시면 요런 어, 원래 공개 에, 일정에 없는 영상들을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으니 알람 설정 꼭 하시고요. 영상 잘 참고해서 모두 성공 투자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